앉아있, 앉아있어. 여기 좀 이따가 이제 저거 하면은, 음. 자, 헌법재판소 앞쪽으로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가봐야지. 아, 다시 가도 못 들어가게 하니까.
그냥 전에 그 있었던 사람들, 음.
청사 앞에 그럼 단식은 다 지금 뺐나?
어?
단식은
아니, 있어, 있어.
몇몇만 있어?
음.
이선숙님 오늘 나오세요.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미세먼지 많으니까 마스크 쓰고 오세요. 여기 우리, 우리 대통령님 사진입니다. 이렇게.
여, 여기는 뭐야? 여기 문, 뭐, 뭐가, 이런 게 있나? 어? 뭐지? 옛날에 왕이 살던 데인가? 기와집이 같은 게 있습니다. 기와집. 음. 음. 자, 지금, 아, 헌법재판소 앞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저기 누구야 잠깐 봤는데 박렬이가 왔더라고, 좌파에서 뭐 보면. 근데 박렬이는 성향이 걔는 약간, 아, 좌파 맞아요. 좌파인데 걔는 뭐 그냥 지나가다가 이렇게 좀 들리고 해가지고 좀 어그로 끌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그렇게 하는 애인데 걔는 심하게는 안 해요. 예. 근데 걔도 좌파 쪽에서는 좀 유명한 놈입니다. 직업이니까 그게. 근데 이제 <laughs> 우리 저기 우리 우파에서의 그 대부 안정권 대표나 저기 최인규 대표 만나면은 그 그냥은 안 보내죠. <laughs> 일로 와 해가지고 막 붙잡아요. 막 전향해라 전향해라 막 이러면서 막 아니까 잘하니까 막 붙잡고, 아 전향해 박렬이 전향해 막 이러고 서로 막 그래요. 막 막 그러고 도망가요. 박렬이가 도망가. 나중에 하도 뭐라 가니까. 내가 아까 애국시민이 이러더라고. 우리가 우리가 가면은 좌파 쪽에서는 다구리로 달려들어갖고 죽일 듯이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우리 우파는 너무 얌전하다. 어? 저런 놈들 어신도 못하게 해야 되는데 너무 얌전하다.
얌전하지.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우파 사람들은 얌전하지. 진짜.
근데 제가 얌전하고 평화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게 나아요. 어차피 저 새끼들은 우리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뭔가 다혈질적으로 뭔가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그게 이슈되면 완전 극으로 몰아버리니까
응.
태극기, 태극기 들고 나오면은 태극기 든 사람이 나쁜 놈 돼버려요, 지금. 이, 희한한 거 아니에요? 태극기 들고 나왔는데 왜 태극기 들고 나온 사람이 나쁜 놈 돼야 됩니까? 여기 저, 여기 저 부정선거 들고 있네, 부정선거. 뭐야, 가지 말라잖아.
어, 그래?
어디 있어야 되는 거요? 일로 건너갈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일로 건너요.
일로 가야지, 일로 여기 있어야지, 그럼.
어. 어.
가자. 감사합니다.
야, 저 사람도 대단하다, 진짜.
탄핵무효. 아니, 그냥 원래 헌재 앞에서 있으면 되는데 다 찢어놨잖아. 이렇게 못 있게 하려고.
어?
헌재 앞에 못 있게 하려고 다 찢어놨잖아.
음, 좀 몇 명 보나. 아, 오늘 씨 많이 안 보네.
자, 여러분 어서 오세요. 여러분 어서 오세요. 멸공. 안 보여. 오늘 하루 종일 누워 있었습니다. 저 이삿짐 싸다가 나왔어요. 탄핵무효.
탄핵 무효.
탄핵무효. 탄핵무효. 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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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공. 여기 종북좌파 씨씨피 공산당 아웃
어디? 아, 아,
써있잖아. 여기 공산당 아웃, 씨씨피 아웃 이렇게 돼있잖아. 이렇게 침묵의 시위를 하고 계십니다.
음,
종북좌파 공산당 아웃. 멸공. 어디서 써있죠? 이 건너서 저 끝에 가다 오자.
음.
거기 일부 좀 모여있어. 맨 끝에 게 사거리 있는 쪽에. 더 안 덥냐? 안 더워? 야, 속에, 어, 속에다 반팔 입을 걸 그랬네.
아니, 뭐 그냥 슬슬 다니니까 뭐. 좀 이따가 이제 추워 또.
그러니까.
음. 슬슬 걸어 다닌다고 생각하고.
아니, 못 가게 막아놔가지고, 씨. 나 좀 이따 저거 대구서고 한번 갔다 와야겠어. 멸공, 멸공, 멸공. 멸공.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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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공.
그거 빨리 눌러줘야 돼.
네. 좋아, 좋아. 멸공, 멸공. 우리가 이긴다.
멸공!
좋아요, 좋아. 자, 우리 젊은 청년 화이팅입니다. 무조건 이겨요, 우리가.
하얀, 하얀 건물.
어, 우리가 이긴다. 좋아요, 좋아.
야, 근데,
만약에 야간에, 야간에 안정권 잘 뜨거든? 야간에 안정권 나타나잖아?
어.
유튜버들 다 따라다녀.
유튜버들?
<laughs> 다 따라다닌다고, 뒤에.
음. 그치, 안정권은 워낙에 뭐 유명한, 어.
다 따라다니다가, 저기 이제 본진으로 가잖아. 예를 들어서.
응?
본진으로.
어.
본진으로 가잖아?
어.
그럼 본진으로 간다는 거 알면은, 약간, 왜?
응. 야, 야, 잠깐만. 야, 씨발. 누가 초코파이, 야, 씨발. 초코파이 주웠다.
먹으려고?
새 건데? 야, 초코파이 배고픈데. 야, 이게 눈에 띄더라, 야. 야, 씨, 배고픈데, 지금.
아, 거지는 아니에요. 예, 거지는 아닙니다. 새거, 새거. 거지 아니에요. 예, 사람, 정상적인 사람입니다. 아니, 초코파이 주웠어, 지금. 초코파이. 아니, 지나가는데 보이더라고.
좀 전에 얘기하다 끊겼는데 본진으로 가잖아.
응? 응.
본진으로 간다 가면 약간의 충돌이, 약간의 충돌이 생겨.
쳐다보더라고. 경,
어?
응, 응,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그 충돌을 감안하는 애들은 따라가는 거고, 안 하는 애들은 이제 빠지는 거야.
어. 빠지고.
어.
그렇지.
그러면은 이렇게 기다려. 대표도 기다려. 그걸 아니까.
응.
그랬다가 딱 가는 거야.
응.
그리고 많, 많이 가는 걸 또 원치 않아. 많이 가는 걸 원치 않아.
아, 씨. 응. 아니, 초코파이가 딱 눈에 보이나 그래.
아, 참나, 진짜.
아, 씨. 주웠다, 하나.
아니, 뭐, 조금, 조금, 봐봐요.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저기 걸려서 넘어진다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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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기한 거예요.
음. 아, 이거 걸려서 넘어진다고?
지금 지나가는 우리 청년 지금 걸려서 넘어질 뻔했잖아.
음, 조심해야지.
이거를 저 뒤로 더 넓, 넓혀줘야지. 이거에 걸려갖고 넘어진다고, 지금 이거에. 이게 뭐요. 길도 좁게 해놓고, 다 사람 다니는데 이렇게 딱 다니게끔 해놓고, 저쪽으로 더 열어줘야 되는데, 열지도 않고.
몇 번, 배터리 몇 번.
그러니까 아예 여기서 모여서 응원 못하게 하려고 거예요.
어, 이거 빵집이네? 빵집 있다. 어, 씨.
그래서, 응원도 못하게 하려고. 이것도 못하자? 이따 가자. 조심하세요. 이거 봐. 봐봐요. 다, 다 걸리잖아. 이거에 다 걸린다고, 이거에 지금.
음, 그러니까.
이거에 지금 다 걸려요, 사람들. 지나가면서. 아유. 배터리 얼마나 있나 볼까?
조심해야 되겠네.
배터리 얼마나 있나 보자. 구십오 퍼센트다. 이거 줄까? 권송이 집안 행사가 있어.
아니, 나 지금 하고 있어.
오늘 하루 종일 누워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일어나실 시간입니다. 자, 이제 헌재로 오실 시간입니다. 얼른 오세요. 커피 사드릴게요. 오세요. 커피 사드릴게요. 오세요. 여기 커피 맛있게 좀 있어요. 아, 진짜 대단하다. 봐봐. 너무 좁게 해놨잖아.
음.
봐봐. 여기였는데 못 있게 하는 거야. 봐봐. 이거 여기.
음, 아, 그렇지, 여기.
이렇게 막아놨잖아.
음, 그러네.
이게 여기가 정문인데. 그럼 여기서, 여기서 기각도 못 외치게 이렇게 해놓는 거야.
음.
봐봐요. 여기, 여기가, 이, 여기가 정문이잖아요.
이렇게 다 해놨네.
현재 정문 보이잖아요. 무궁화.
음.
근데 뭐예요, 이게?
여기 정문이죠. 여기 정문.
근데 이거 뭐야. 이렇게 해놓고.
헌법재판소 정문입니다, 저기가.
예? 봐봐. 이렇게 해놓고, 음. 여기서 응원했는데 시민들이, 시민들이 응원도 못하게 이렇게 만들어놨잖아. 여기 있지도 못하게.
응.
이게 뭐 하는 거냐고. 그리고 안전은 누구 안전이야? 뭐 민주당 국회의원들 안전 지키게 해주는 거야?
출입금지 수사 중 해놨다, 야. 띠를 해놨네.
날계란 민주당 국회의원들 안전 지키게 해주는 거냐고. 왜 여기서 탄핵 기각도 외치지 못하게 이렇게 막아놓은 거냐고. 이게 뭐, 어느 나라냐고, 이게.
음.
이게 말이 돼?
야, 이거 씨발 설치하느라고 존나 힘들었겠네.
이거 봐봐요.
경찰들.
차관 저 운전해놓은 거 봐봐요. 이거 운전 이거 봐봐요. 저렇게 되려고도 못 되겠다, 야. 어, 면허도 저건 특수면허다, 야, 진짜 저거.
그러니까 대단하다.
특수면허야. 저기에서 지금 외, 외침이 하나도 없잖아. 이렇게 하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다 쫓, 쫓겨난 거지 뭐.
여기도 여차하면 막으려고 또 갖다 놨네.
음.
여차하면 막으려고.
이건 무거울 텐데.
아니, 그러니까 놓은 거야. 여기 막으려고 이제 여차하면.
음, 그러니까. 음.
왜냐면 여기서 외칠 수도 있단 말이야. 여기, 여기 보이, 현재 여기잖아.
음. 음.
그러니까 여차하면 많이, 많이 모이면 이제 막는 거지, 이제.
그치.
이거 봐, 있지, 마. 큰일입니다, 여러분. 큰일이에요, 큰일. 이거 보세요. 이거 봐봐요. 사십이억.
뭐가?
맞죠? 칠십억.
야, 오십구 평이 사십이억이야?
칠십억, 사십삼억.
백십칠 평이 칠십억.
로또, 로또 맞아도 못 삽니다.
로또 맞아도 못 사.
로또 맞아도 못 사요. 아까 어떤 분 잠깐 오셔가지고 카메라 있으니까 잠깐 뭐 이런저런 얘기했잖아요.
음.
강남에서 온다고 하잖아요. 강남에서. 근데 자기는 아니래. 어, 뭐, 집값 올라가고 뭐 그래서 나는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 중국 때문에.
음, 이거 뭐야? 숯불 바베큐?
어디?
여기, 좀,
편의점 갈 거야?
응?
편의점 갈 거야? 어디 갈 거야?
편의점?
어.
여기 편의점 있나? 아, 저 있네.
가자, 그럼. 저기 가자.
컴다면이나 하나 먹자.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아, 잠깐만, 윤정이, 윤정이는.
일로 건너, 일로 건너자. 아니, 거기 있는데, 거기 있는다 가니까 절로 건너가자, 이번에.
음.
기운이 틀리네. 화이팅, 화이팅, 멸공, 멸공.
음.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저 보이죠, 현재?
야, 봐, 여기 뒤에는 없나?
저 보이잖아. 여기는 사거리, 금사거리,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 저 사람은 또 중, 중국말을 하네. 음. 이건 또 뭐야? 여기, 여기 또 뭐 이렇게 앉아서? 저 사람 중국말 잘한다, 야.
중국말인데 오리지널 중국말은 아니잖아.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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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오리지널은 또 아니야?
어.
나는 모르지, 뭐. 오리, <clears throat>
오리지널 중국말은 아니잖아. 자, 저기 현재 아홉 개 무궁화 보이시죠?
응, 헌법재판소. 응. 무궁화 왜 아홉 개 있어?
재판관이 아홉 명이니까 아홉 개지.
아,
한 명당, 한 명당 하나의 무궁화 상징하잖아요.
무궁화 씨발고 소령인데가 뭐 소령?
그리고 그 위에 사무실이, 창문 보이죠?
무궁화.
그 위에 사무실이 평의실, 각, 각 개인의 사무실의 평의실입니다.
여기 물건 가져가지 마시고 누구나 사용가능.
가져가지 마세요.
다른 사용 전화 문자 주세요.
누구나 사용가요.
아, 이거 누가 또 가져가는,
근데 두 아이, 아이라고 써있는데, 그 외에는 박스도, 박스도 열, 열기, 아, 저기 있다.
저걸 또 가져가는 사람도 있구나, 저거.
편의점.
음.
아우, 더워. 오늘 날씨가 너무 덥네. 와, 안에 땀난다, 땀나.
야, 오토바이. 음.
경량 패딩 얇은 거 입었는데 땀나네.
오토바이 지기 주네, 이거. 비엠더블유 오토바이.
박스님 쓰신다고요? 저 경량 패딩 얇은 거 입었는데 땀나요. 안에 핑크, 안에 핑크 입었어요, 핑크. 핑크. 핑크 제비요. 아유, 지도 돌아다니고 왜 그 계란 때문에 다 막아놨대요, 날계란 때문에. 미친놈들 왜, 아, 걔들, 걔들 돌 안 맞은 게 다행이잖아요, 돌 안 맞은 게.
아, 지들 던져놓고
아니, 그러니까 왜 거기서 응원도 못하게 다 막아놓냐고.
아, 헌법재판소 주변입니다, 여기가. 저기 헌법재판소.
시민들이 뭘 먼저
저 편의점 가는 거예요, 지금 편의점. 가자, 가자. 어, 어. 계란빵도 파네.
들고 나오면 뭐 되는 거야?
응. 일단은, 에이씨, 보는 사람도 없다. 야. 보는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 오늘? 아, 이상하네.
뭐 먹, 잉어빵 하나 먹을래?
아니, 컵라면.
어?
컵라면.
그러면 컵라면.